안녕하세요. 2025년 8월 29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욥의 고난이 주는 세 가지 죽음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으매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욥기 17장 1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 세 가지 죽음을 경험합니다. 첫째는 사회적 죽음입니다. 그는 친구들과의 관계가 끊어져 홀로 고립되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상황과도 유사합니다. 관계가 단절되고 개인주의가 만연한 이 시대에 교회는 최소한 이러한 사회적 죽음을 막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는 생물학적 죽음입니다. 욥은 주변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우리의 공동체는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손을 내밀어야 하며 신앙 공동체는 이런 생물학적 죽음의 위험에서 서로를 지켜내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셋째는 영원한 죽음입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도 영원한 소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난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믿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어떤 고난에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영생의 확신 가운데 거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사회적, 생물학적 죽음에 맞서 싸워야 하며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나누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굳건히 붙잡게 하시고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며 그들을 세우는 도구로 사용하게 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